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와 무릎을 곧게 펴는 게 아프시진 않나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무릎을 움켜쥐고 아이고 소리가 먼저 나오진 않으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관절통증외과 전문의 정은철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매일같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찾아오십니다. 박사님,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왜 안 나을까요? 수술 말고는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저는 그럴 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수술은 마지막입니다. 그 전에 꼭 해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과 밤 딱 3분만 시간을 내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세 곳을 부드럽게 문질러 마사지하듯 해보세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5일 만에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40년간 진료를 보면서 효과를 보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방법을 모르신다면 매일 아침 통증에 시달리며 병원과 약에 의존하는 삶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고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먹었던 약값의 부담도 1년에 50만 원은 절약하게 되실 겁니다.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몸은 10년은 젊은 몸으로 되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내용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건강 정보를 제일 먼저 놓치지 않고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께 알려드린 세 가지 통증 완화 포인트, 그리고 그것을 실천해 30년 통증에서 벗어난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비밀 포인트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대부분의 치료사들이 놓치는 핵심 부위입니다. 왜일까요? 많은 의사들은 아픈 부위만 집중해서 봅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치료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굳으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져 허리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무릎 관절 또한 불균형한 압력이 생겨 관절염이나 연골의 손상이 촉진됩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굳으면 허리와 무릎이 모두 아파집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연결의 의학입니다.
78세 김만복 씨는 평생을 들판과 산을 누비며 사진을 풍경을 담아온 분인데 무릎 통증으로 인해 걷기도 힘든 상태로 지팡이에 의지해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박사님, 수술밖에 답이 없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두렵습니다. 저는 김만복 씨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무릎이 아프시다면 무릎만 치료해선 안 됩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 바로 이 부분부터 풀어야 합니다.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이 근육, 대퇴사두근은 무릎과 골반, 허리까지 영향을 미치는 큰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굳으면 무릎을 눌러붙게 만들고 허리에 부담을 주며 통증을 확산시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는 단단해지기 쉽고 이로 인해 무릎 관절은 계속해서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 어떤 주사나 약보다 먼저 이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만복 씨는 매일 밤 TV를 보며 3분간 허벅지를 부드럽게 마사지 하셨습니다. 무릎 바로 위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 빵 반죽하듯 지그시 부드럽게 밀어주셨습니다. 세게 누르지 않고 통증이 느껴지는 부위에선 2, 3초 머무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2주 후 김만복 씨는 지팡이 없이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박사님, 어제는 지팡이를 안 짚고도 시장 다녀왔어요. 나도 몰랐어요. 안 아픈 줄도. 작은 실천 하나가 한 사람의 일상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밤 딱 3분만 투자해 보십시오. 허벅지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통증의 시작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매일 땅을 딛고 서는 발바닥입니다. 여러분, 발바닥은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부위가 아닙니다. 발바닥에는 전신과 연결된 수천 개의 신경 말단이 몰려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예로부터 족부 반사구, 현대의학에서는 신경자극의 관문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죠. 특히 노년기에는 발바닥의 근막이 굳고 아치가 무너지면서 혈액순환까지 악화되기 쉽습니다. 그 결과 허리, 무릎, 심지어 불면증까지도 연결됩니다. 얼마 전 진료를 받으러 오신 이말순 여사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82세, 경북 안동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신 분이죠. 진료실에 처음 오셨을 땐 밤마다 다리가 저리고 한두 시간마다 잠에서 깨는 생활을 몇 년째 반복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박사님, 잠드는 게 제일 무서워요. 누우면 다리가 욱신하고 저려서 아예 잠을 안 자고 싶어요.
이미 여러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지만 돌아온 말은 연세 탓이죠. 신경통입니다. 진통제 드세요 였습니다. 하지만 이 여사님의 진짜 문제는 다리나 허리가 아니라 발바닥에 있었습니다. 이말순 여사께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었습니다. 테니스공 하나, 그리고 매일 5분의 시간 필요합니다. TV를 보며 하루 2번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리고 발바닥 중앙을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셨습니다. 특히 움푹 들어간 발아치 부분과 뒤꿈치 부위를 부드럽게 문지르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3주 후 이말순 여사는 지팡이 없이 진료실 문을 여셨습니다.
박사님, 어제는 통증 없이 처음으로 밤새 잤어요.
그 말 속엔 놀라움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살고 있다는 감각이 묻어 있었습니다. 2달 후엔 손주 손을 잡고 동네 산책도 하셨다고 하더군요. 예전엔 그런 게 소원이었다는 말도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발바닥을 매일 1분이라도 풀어주십시오. 공이 없다면 수건을 말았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부드럽게, 꾸준히, 그리고 내 몸을 내가 어루만진다는 마음입니다. 세 번째 비밀 포인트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 지금 허리가 아프시고 엉덩이부터 다리까지 저리고 당기는 통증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무릎 뒤 오금 마사지가 꼭 필요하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무릎 뒤 접히는 부위, 오금, 한의학에서는 위중혈이라고 부르며 좌골신경과 연결된 중요한 통증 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나 다리만 집중하다가 이 부위를 놓치곤 하지만 사실 척추 아래쪽 긴장을 푸는 핵심 경로가 바로 이 오금 부위입니다. 허리 통증, 엉덩이 저림, 다리 당김 같은 좌골신경통 증상이 있다면 이 부위를 풀어줘야 신경 압박이 풀리고 염증 반응도 가라앉습니다. 조일남 씨는 74세의 전직 버스기사입니다. 20년 넘게 하루 12시간씩 운전하며 허리와 엉덩이, 다리까지 이어지는 좌골신경통에 시달리셨죠. 병원에서는 디스크 진단, 주사와 물리치료, 그리고 마지막엔 수술까지 권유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수술 대신 단 하나의 실천 오금 마사지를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릎 뒤가 접히는 부위 있죠? 그 부위의 한가운데 약간 움푹 들어간 곳. 그곳이 바로 위중혈, 우리가 말하는 오금입니다. 이곳은 좌골신경, 햄스트링 근막, 혈관이 지나가는 통증의 집합지입니다. 허리부터 엉덩이, 다리로 이어지는 통증이 있다면 그 긴장과 압박이 이 부위에 모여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조일남 씨는 주무시기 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오금 마사지 매일 하셨다고 합니다. 오금을 마사지하는 방법은 첫째, 손가락 지압법입니다. 양손을 엄지 또는 검지 손가락으로 오금을 감싸듯이 5초간 부드럽게 누르고 3초 쉬기를 양쪽 무릎 각각 1, 2분 정도 누르는 것입니다. 통증이 있으면 약간 아플 수도 있지만 절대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 살살 누르면서 풀어주세요. 둘째, 따뜻한 찜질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마사지를 하기 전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으로 무릎 뒤를 5분 정도 데워주면 근육이 훨씬 더 부드럽게 풀립니다. 특히 저녁 자기 전에 하면 숙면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페트병이나 폼롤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폼롤러나 미지근한 물 담은 페트병을 바닥에 두고 무릎 뒤를 살짝 얹은 채 천천히 앞뒤로 굴립니다. 너무 오래 하지 말고 한쪽에 30초 1분 정도만 해주세요. 처음엔 아프고 딱딱해서 이게 뭔가 싶으셨다는데 일주일 뒤 손끝에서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2주 후 조일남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어제는 새벽에 한 번도 안 깼어요. 허리도 안 아팠고 다리도 안 저렸어요. 3달 후엔 다시 운전석에도 앉고 동네 뒷산도 혼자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수술 없이 약 없이 그저 무릎 뒤 오금 하나 풀었을 뿐인데 예전보다 통증은 없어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무릎 관절 주변 염증 수치는 낮아졌었고 특히 척추 주변 근육 통증도 크게 좋아지게 되셨습니다. 저는 이것은 무릎 뒤 오금에는 몸 전체 뒤쪽으로 연결되는 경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곳을 마사지하며 자극을 하면 허리, 무릎, 발까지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살짝 구부리세요. 무릎 뒤 가운데를 손가락으로 찾아 숨을 내쉬며 5초 눌렀다가 3초 쉬기 1분 반복해 보세요. 이 간단한 실천이 허리 통증, 좌골신경통, 종아리 저림을 완화시키는 놀라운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마사지만으로 몸이 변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으로도 몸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를 오래 지속시키고 몸 전체를 다시 회복시키려면 생활 전체의 루틴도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오늘은 그걸 실천해낸 분, 77세 한정숙 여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정숙 여사는 은퇴한 미용사입니다. 40년간 서서 장시간 일하셨고 나이가 드실수록 어깨, 목 등 아픈 곳이 많아지셨지만 그만큼 허리, 무릎, 발 안 아픈 곳이 없었죠. 그 중에서 허리, 무릎, 발은 특히 통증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퇴근 후엔 집안일도 힘겨워지셨고 밤에는 매일 뒤척이며 아침엔 부종과 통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선생님, 주사도 맞아보고 한약도 먹어보고 하지만 항상 제자리예요. 서서 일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달리 방법을 찾지 못해 그냥 견디며 지내왔어요. 그 여사님께 제가 가장 먼저 권해드린 건 아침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단 3분 양팔을 들어 올리고 천천히 좌우로 허리를 돌리는 것. 이 동작만으로도 밤새 굳어있던 척추와 골반 근육이 풀리고 하루 몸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한정숙 여사는 저녁마다 족욕통에 발을 담그고 마사지까지 병행하셨습니다. 물에 생강을 얇게 썰어 넣고 따뜻한 물에 15분. 그 뒤에 발바닥을 부드럽게 풀고 무릎 뒤 오금도 가볍게 눌러주셨죠. 이 루틴을 매일 반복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바꾸신 건 식단입니다. 밀가루, 튀김, 단 음식은 줄이고 채소, 생선, 생강차 위주의 식사로 바꾸셨습니다. 아침은 꼭 챙겨 드시고 저녁은 해지기 전 가볍게 마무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단순한 변화들이 몸 안의 염증과 긴장을 풀어주고 마사지의 효과가 훨씬 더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2달 후 한정숙 여사는 말하셨습니다. 이젠 아침이 무섭지 않아요. 제 몸이 제 편이 되어주는 느낌이에요. 3달 후 오랜만에 친구들과 한강을 걸으셨고 5달 후엔 경로당에서 건강 루틴을 알려주는 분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단지 통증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은 다시 삶을 살아내는 힘입니다. 마사지에 더해 하루 5분의 스트레칭, 따뜻한 족욕, 그리고 소박한 식단 하나만으로 몸은 다시 회복의 길로 들어섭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고 그걸 다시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한 80세 전직 체육교사 마상우 선생님입니다. 마상우 선생님은 젊은 시절 전국체전까지 나간 강직하고 열정 넘치는 체육인이었습니다. 하지만 70대 후반 허리와 무릎 통증, 다리 저림으로 일상조차 어려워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평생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정작 내 몸이 무너져가는 줄은 몰랐어요. 마 선생님은 치료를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직접 실천하고 확인하기 위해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그분은 허벅지 마사지, 발바닥 자극, 무릎 뒤 오금 자극 세 가지를 매일 실천했고 스트레칭과 족욕, 식단 조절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2달 후 마상우 선생님은 공원에서 다시 가볍게 조깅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3달 후 그는 경로당에서 3분 건강교실을 열었습니다. 자, 오늘은 허벅지 푸는 날입니다. 다들 손가락에 힘 빼시고요. 세게 누르지 마세요. 사랑하듯이 부드럽게. 그분의 수업은 입소문이 났고 어르신들이 줄을 서서 배우러 오셨습니다. 마 선생님 덕분에 무릎이 안 시려요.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이런 말들을 듣는 게 이제는 그분의 보람이자 삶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나만의 회복이 아닙니다. 내 몸이 좋아진 그 순간부터 우리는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상우 선생님은 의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수백 명의 어르신들에게 건강을 살려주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전환을 만들고 그 전환이 또 다른 사람의 길을 밝힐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76세, 저는 지금도 진료를 봅니다. 하지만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매일 아침 허리를 부여잡고 일어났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뭘 더 바꾸겠어. 그렇게 말하며 약에 의지하고 버티기만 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환자들에게 마사지를 해보세요. 생활 습관을 바꿔보세요 라고 권하면서도 정작 제 몸엔 제대로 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직접 실천하자. 내 이론이 진짜인지 내 몸으로 검증하자. 그래서 허벅지 앞쪽을 풀고 매일 발바닥을 공에 굴리고 무릎 뒤 오금을 지그시 눌렀습니다. 저녁엔 족욕, 아침엔 스트레칭, 식단은 간소하게. 하루 5분 내 몸을 내 손으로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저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달라졌습니다. 3달 후엔 약을 끊었고 지금은 가족들과 함께 공원도 걷고 진료 후에도 허리가 뻣뻣하지 않습니다. 저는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내 몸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통증 때문에 지치셨습니까? 무릎이, 허리가, 다리가 나를 방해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제 말씀을 믿고 오늘 밤 단 3분만 내 몸을 만져 보십시오. 손으로, 정성으로 매일 한 번만. 복잡할 것 없습니다. 특별한 기구도 비싼 약도 필요 없습니다. 이 손이 여러분을 살릴 수 있습니다. 단 3분. 당신의 손끝에서 내일 아침이 바뀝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고통받는 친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과 궁금하신 건강 정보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